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구매한 리드볼트 캐리어 화이트 28인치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 캐리어를 산 이유는 유럽 신혼여행 때문이에요. 약 10박의 신혼여행을 위해서는 28인치 캐리어가 필수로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이 28인치 캐리어를 선택을 했는데요. 저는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이 캐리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보시면은 이렇게 로고도 있고요. 그리고 손잡이. 저는 아직 손잡이 이 비닐을 못 떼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비밀번호도 설정할 수 있어요. 유럽 여행에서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아무래도 보안이라고 많이 설명을 들었어요. 예를 들어서 호텔에서 잠깐 외출하거나 할 때 이 캐리어를 훔쳐간다, 부셔서 여권이나 기타 지갑을 빼간다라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전 너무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잠금장치 이거 꼭 있는 걸 선택했어요. 이렇게 캐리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보통 이 캐리어도 되게 단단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너무 신기했던 게 저도 다른 동영상들 찾아보니까 이 캐리어가 단단한지에 대한 실험 영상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올라가 보기도 하고 망치로 부셔보기도 하고. 그런데 되게 단단하게 있던 것들을 봤기 때문에 저는 믿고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캐리어 바퀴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휠이 있는데 굉장히 부드러워요. 소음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이렇게 옆으로도 끌 수 있었고, 그리고 유럽에서도 이 돌길이 많이 있는데 안전하게 갖고 다닐 수 있었어요. 이제 캐리어 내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비밀번호를 맞추고 이렇게 열어주시면은 이렇게 내부가 굉장히 넉넉해요. 이렇게 옷을 많이 쌓아놓고 이걸로 고정시킬 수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내부도 생각보다 넓었어요. 여기에는 저는 보통 세면용품, 바디워시라든지 클렌징 폼, 치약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넣어놨었고요. 이렇게 내부 자크를 열어보시면은 오!
이렇게 내부도 있었기 때문에 28인치, 오, 굉장히 넉넉했어요. 그리고 유럽 여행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은 저는 주변에서 라면 갖고 가라는 얘기들을 많이 무시를 했었는데 라면이 정말 필수적으로 필요해요. 왜냐면은 점심 저녁을 보통 느끼한 음식들 먹잖아요. 그런데 아침에는 꼭 저는 국물, 라면을 먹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유럽 여행 될 수 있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닫는 모습까지 보여드릴게요. 화이트 너무 예쁘죠? 아직 캐리어 고민 중이시라면 이 리드볼트 캐리어 강추합니다.